오케이! 내가 전화 먼저 끊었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저 이강인 아닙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여기 관 이름이 슈퍼플렉스네요. 주변에 범죄도시4 재밌게 봤다고 flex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폴리스 다크.
범죄도시 시리즈가 이렇게 계속 쭉 갈 수 있던 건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저희 동기분들이 많이 오셔서 예, 영화 보셨네요. 이거 재미없나요? 네, 알겠습니다.
범죄도시4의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셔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범죄도시4의 연출을 맡은 허명행입니다. 범죄도시4가 많이 기다려주신 팬분들한테 선물 같은 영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재밌게 봐주셨다면 주변에 소문도 좀 좋게 내주시고요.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동철 연기한 이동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케이! 내가 전화 먼저 끊었어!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요, 네이버 평점, 각종 이 평점 이런 거를 좀 많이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날씨 좋은데 조심히 들어가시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창기 오른팔 역할을 맡은 조부장 김지훈입니다. 저도 마동석 형님과 똑같이 복싱 선수를 하다가 배우가 됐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저 이강인 아닙니다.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많은 분들에게 입소문 잘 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창기역의 김무열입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여기 관 이름이 슈퍼플렉스네요. 주변에 범죄도시4 재밌게 봤다고 flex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저희 범죄도시와 함께 시작한 이 하루 정말 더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하고 돌아가시는 길도 안전히 돌아가시고요. 여러분 간의 평화와 아주 위안이 깃들기를, 그리고 만수무강하시고요. 무병장수하시고요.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생일 축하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등남하시고요. 등려도 하시고요. 예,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희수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폴리스타크 하나 꼭 주변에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네, 오늘 진짜 날씨도 좋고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네, 무열이 말처럼 모든 게 만사형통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지수 역의 이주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신 것 같아요. 맞죠? 네, 감사합니다. 돌아가시는 길도 안전하고 또 좋은 날씨 즐기시면서 주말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3편에 이어 광수대 막내 정다인 역의 김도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날 좋은 날에 여기 슈퍼플렉스관을 꽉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범죄도시 정말 재밌었나요? 네, 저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가시는 길에 댁내 두루 만사 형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역수사대 양종수 형사 역할을 맡은 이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황금 같은 주말에 찾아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어제 이미 300만 관객을 돌파하고 현 시간 380만을 넘어서 400만 관객이 오늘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들 잘 보셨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만에 하나라도 나 이 영화 별론데 재미없는데 하는 분이 계시다면 찍은 사진 그냥 삭제하시고 SNS는 차단하시고 이렇게 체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농담이었습니다. 반응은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이버수사대팀 강남수 역의 김신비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처음 인사드리게 됐는데 오늘 더 신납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인사가 처음입니다. 아싸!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잘했어. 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네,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범죄도시 시리즈가 이렇게 계속 쭉 갈 수 있던 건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저희는 이 무대 인사 돌면서 관객분들에게 감사 인사 드리러 왔고요. 저희 동기분들이 많이 오셔서 예, 영화 보셨네요. 이거 재미없나요? 네, 알겠습니다. 저 뒤에도 감사드립니다.
여기 리틀 마동석 있습니다.
네, 뒤에 서 계시는 분들도 감사드리고, 네, 네, 감사합니다.
저랑 8대 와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앞에서 말한 것처럼 네이버 평점이나 그 뭐죠? 롯데시네마에 그 뭐 이렇게 쓰는 게 있어요. 그거 좀 잘 써주세요. 네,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이 이 포토카드 뭐? 홀더, 포토카드 홀더 요거 한 분씩 선물로 드리고요. 저는 딱 한 분에게 이 가방과 범죄도시 기념 티셔츠가 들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나눠드릴게요. 손 드세요. 필요하신 분 손 드세요. 네. 이동, 이동.
동석이 형 팔 사이즈 똑같아요.
장희수 노래도 잘하죠? 네. 끝. 아, 김무열 잘생겼다. 아, 잘생겼어.
내 팔이 더 크다.
자, 이주빈이 어디 갔죠? 아, 여기 있군요. 네, 오케이. 네, 감사드리고요. 저희 범죄도시 가족 영화니까, 네, 가족들과 한 번 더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 인사드리고 갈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